어, 팩하고의 느낌을 물어보신다고 그러면 어, 쥐젖, 비립종, 뭐 사마귀 이런 거 다 떨어지고 거기에다가 기미, 검버섯, 주근깨 다 벗겨내고 정말 그럴 정도의 하얀 미백을 가져다 주었고요. 안녕하세요 여러분, 소소한 수치 하진이 인사드립니다. 여러분 반갑습니다. 거울로 내 얼굴 보면 또 칙칙하면 또 기분이 또 약간 또 고민스럽고 막 이러잖아요. 또 스물스물 요런 것들이 살살살살 또 올라오려고 막 이러고 있어요. 쥐젖도 올라와, 옆으로 퍼져, 사마귀 비립종도 올라와, 기미 주근깨는 뭐 말할 것도 없고 어 그냥 둘 수 없죠. 초전 박살을 내야 되는 어 그런 계절이 와버렸어요. 또 기미 주근깨나 쥐젖, 사마귀 같은 것은 쉽게 또 사라지지가 않기 때문에 우리가 꾸준하게 또 관리를 해야 되는데 어, 단 삼 개월 이상은 꼭 일주일에 한 번씩은 잊지 마시고 꾸준하게 하시게 되면 이런 것들이 어, 정말 개선되고 좋아지고 옅어지고 사라지기까지 하니까 꼭 해보셨으면 좋겠고, 쟤는 도대체 해봤을까? 이렇게 얘기하실 거예요. 어, 당연히 해봤죠. 저는 식초로 점도 빼봤고요. 어, 율무로 또 쥐젖도 떨어뜨려 봤고요. 검버섯 주근깨도 다 떼봤잖아요. 꾸준하게만 하신다고 그러면 아주 좋은 결과가 있어요. 단 시간이 좀 걸릴 뿐이고, 어, 그리고 한 번에 그냥 나의 어떤 결론을 확 내지는 않지만 피부 개선에 도움이 되고 도움이 되고 도움이 되다. 나중에는 내 피부가 이렇게 맑아지고 깨끗해지고 이제 피부 톤도 예뻐지고 이러는 거거든요. 선생님들 걱정하지 마시고요. 천연팩으로 피부 관리 꾸준하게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럼 모든 것들이 올라올 때 우리가 또 그냥 둘 수는 없잖아요. 옆으로 번져 올라와 안 없어져 이런 곳에 정말 효과가 좋은 딱 좋은 팩이 있어요. 아시죠? 오늘은 그거를 할 거고, 제가 또 하는 방법을 우리 소사님들한테 하나씩 알려드리면서 어, 간편하게 집에 있는 재료로 편하게 할 수 있는 거를 오늘 함께 해볼 거예요. 시작하기 전에 구독, 좋아요 한 번씩 소사님들 꼭 눌러주시고요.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정말 여러 가지의 곡물을 다 가지고 사용을 하고 있어요. 이렇게 보시게 되면 밑에는 미숫가루 곡물팩을 하고 있고요. 세안도 하고요. 여기는 쌀가루하고 또 저는 누룩을 섞어 갖고 하고 있고요. 이 위에 있는 거는 이제 오늘 할 거예요. 이게 하는 거는 요 팩을 할 건데요. 요렇게 다양하게 가지고 있어요. 근데 이렇게 섞어 놓고 그러면 이걸 다 언제 쓰나 이러시잖아요. 매일매일 아침에 저는 세안할 때 돌아가면서 한 번씩 하기 때문에 이게 금방 써요, 생각보다. 그래서 요렇게 소분해서 만들어 놓고 필요한 거 하나씩 빼가지고 가지고 욕실 들어가셔서 팩하시거나 세안하실 때 사용하시면 정말 좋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해보시면 좋고, 오늘 하는 팩은 아, 쥐젖, 사마귀, 비립종 같은 거 올라올 때 이게 어, 떨어진다고 그래가지고 정말 어, 유명해진 게 있잖아요. 바로 생율무가루인데요. 율무가루는 그런 것들 개선에 또 효과가 굉장히 좋아서 아주 옛날부터 이게 사용을 했던 미용 재료로 어, 주로 쓰였던 게 율무가루고요. 약간 수분 잡는 데 도움이 돼서 비립종이나 쥐젖이나 사마귀 같은 거를 그런 거를 옆으로 번지는 거를 좀 예방해 주기도 하지만 떨어지기도 하게 하는 역할을 하는 게 율무가루거든요. 이미 많은 분들이 효과를 받고 후기도 어마어마하기 때문에 아실 거예요. 그래서 오늘 하는 거는 율무가루를 가지고 할 건데, 율무가루 한 스푼을 이렇게 주세요. 먼저 이렇게 넣어주고 한 스푼 넣어주시고요. 그리고 이제 여기다가 또 뭘 넣을 거냐. 그리고 두 번째 식소다를 넣어줄 건데요. 어, 식소다 같은 경우는 일단은 어, 식소다 하면 무슨 생각 나세요? 강력한 미백, 거기다 강력한 탄력, 그래서 강력한 또 각질 관리, 이렇게 세 가지의 효과를 주기 때문에 천연 항생제 작용을 하기 때문에 얘가 식소다의 좋은 점이 그거고요. 일단은 모공을 열어주고, 그 다음에 모공을 막히지 않게 해주고, 열린 모공 속에 이런 좋은 재료들의 팩들을 침투하게 해서 밀착해서 효과를 조금 더 볼 수 있는 효과를 보게 하는 게 식소다의 장점이거든요. 일단은 팩할 때 그런 여러 가지 종류들이 신속하게 침투를 하고 피부를 일단 소독해줘요. 그리고 항염증 작용을 식소다가 하기 때문에 어, 머리에 비듬이 많거나 지성이신 분들은 머리 헹구실 때 물에다 섞어가지고 헹구시고 맑은 물로 헹구시면 머리도 굉장히 강화되고 보드랍기도 한데 머릿속에 있는 비듬도 싹 없애는데 효과가 좋다고 하거든요, 식소다가. 그래서 오늘은 또 식소다를 여기다 넣어주는데, 식소다는 그냥 또 납작 한 스푼 여기다 넣어주세요. 그리고 보습관리, 미백관리, 각질관리에 좋은 설탕을 여기다 넣어줄 거예요. 탄력도 주지만 모공을 깨끗하게 해주는데 어, 도움이 되고, 설탕 같은 경우는 또 피부를 매끌매끌하게 해주는데요. 설탕은 흰색, 황색, 흑설탕 아무거나 다 되니까 집에 먹는 거 그냥 여기다 한 스푼 넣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러면 세 가지 이렇게 넣고요. 그리고 여기에 중요한 게 있어요. 밀착력을 높이고 피부 각질을 좀 개선하면서 또 팩을 하고 났을 때 피부를 하얗게 해주는 밀가루를 여기다 넣어줄 거예요.
밀가루 한 스푼 넣어주시고요. 밀가루는 한 스푼 더 넣어줄게요. 밀가루 두 스푼 넣어주시고, 아침에 세안하시고 팩하시고 이러시면 저는 이거를 한 삼, 사 일 정도면 그냥 다 쓰거든요. 저는 왜냐하면 팩을 주로 워낙 많이 하기도 하고, 이런 이 한 스푼에 모든 것이 다 들어있어요. 사마귀도 떼, 쥐젖도 떼, 비립종도 떼, 기미잡티도 옅게 해줘, 미백관리 해줘, 각질도 벗겨내, 피부를 보들보들하게 해줘, 탄력도 올려줘. 정말 모든 게 여기 다 들어있는 거니까. 그러면 이렇게 저는 또 네 가지의 혼합곡물이 이렇게 준비가 된 거예요. 이러면 배도 부르고요. 마음이 정말 뿌듯해서 제가 피부 결에 따라서 어, 컨디션에 따라서 하나씩 이렇게 골라가지고 팩할 때 주로 이용하면 어, 팩할 때 어렵지도 않고요. 그냥 이거 한 스푼 덜어서 다른 거 섞어갖고 그냥 팩하시면 되고, 세안하실 때도 이거 한 스푼 넣고 우유나 요거트를 넣고 얼굴에다가 그냥 문지르시고 세안하시면 되잖아요. 너무 관리하기 편하거든요. 그렇게 쓰시면 되고, 요렇게 혼합곡물 한 스푼 요렇게 해서 한 스푼을요 소독된 볼에 넣어주겠습니다. 넣어주고요. 이렇게 효과 좋은 재료들은요 다른 것들이 필요가 없어요. 그냥 여기다가 어, 우유 한 스푼, 한 스푼 더 넣어줍니다. 그러면 두 스푼으로 팩을 이제 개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설탕이나 식소다가 여기에 우유를 넣으면 그렇게 가슬가슬하지 않고 잘 녹아요. 여기 중요한 게 있답니다. 우리 점을 뗄 수 있는 어, 식초를 여기 넣어줄 거예요. 어, 내 얼굴에 있는 피지를 일단 뽑아줘요. 점도 뽑아주는데 피지를 왜 안 뽑아주겠어요? 피지 뽑아주고, 검버섯이나 기미도 뽑아주고, 그리고 어, 진짜 어, 약산성으로 이게 피부 유수분 밸런스를 되게 맞춰주거든요. 그리고 피지 과잉 분비를 조금 막아주는 데 역할을 하고, 건조한 분들은 피부를 조금 개, 깨끗하게 하고 맨들맨들하게 해주는 게 식초거든요. 그래서 식초를 여기다 넣어주는데 많이 넣으시면 안 돼요. 피부 자극이 있기 때문에. 그리고 현재 피부가 오돌도돌 올라오고 빨갛게 올라오신 분들은 식초 빼고 하시면 됩니다. 왜냐하면 엄청 따가워서 큰일 날 수도 있기 때문에. 이거는 조금 효과가 너무 좋아서 우리가 위험을 감수하고 이걸 하는 거잖아요. 그래서 한 세 방울 정도 들어갈 수 있게, 하나, 둘, 세 방울 정도 들어갈 수 있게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. 그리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이제 준비가 다 끝났고요. 어, 세수를 깨끗하게 하고 와서 이제 팩을 올려볼 건데요. 소소님들 여기에 지금 있는 재료들은 다 먹는 거예요. 어, 집에서 먹는 거로 우리가 지금 해보는 거잖아요. 그리고 이 재료들은 생율무가루는 그럼 어디서 사요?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 있을 거예요. 반드시 쿠팡에 있습니다. 세수하고 올게요. 미지근한 물로 제가 모공 열기 다 하고 왔기 때문에 열이 살짝 나요. 그래서 토너로 열을 조금 내려주시고, 어, 일단은 이 팩은 굉장히 미백 효과가 좋아서 진짜 강력하게 좋아서 그래서 각질을 많이 벗기는 그런 상황이 되기 때문에 크림을 살짝 발라줍니다. 이제 크림을 먼저 발라요. 크림을 이렇게 딱 발라주고 어, 팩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카메라를 앞으로 좀 당기고 쫙 당긴 다음에 팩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꿀은 안 들어갔지만 식초가 여기 들어갔잖아요. 그러니까 어, 피부가 자극이 될 수도 있겠죠. 반드시 하시기 전에, 팩하시기 전에 반드시 여기다가 이렇게 찍어 보세요. 그리고 한 십오 분 정도 기다려 보시고 아무 자극이 없으시면 그때 팩을 올리시면 될 것 같아요. 이제 팩을 발라 볼게요. 어, 따갑지 않으시면 괜찮으시면 한 이십 분 정도 그렇게 놔뒀다가 나중에 떼시는 게 좋아요. 그래서 식초가 들어갔으니까 조심해서 하셔야 됩니다. 조금 두껍게. 제발 좀 없어져라. 나의 기미여 사라지거라. 이제 목에 딱 할 만큼 남았어요. 그러면 목에도 해줘요. 한 이십오 분 정도? 그 정도 놔뒀다가 아주 다 건조됐을 때 세안하거든요. 그때까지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. 피부색하고 거의 동일하게 돼버렸네요. 저는 한 십팔 분 그 정도 있었고요. 이 팩 하실 때 이십 분 이상 방치하시게 되면 굉장히 건조함이 느껴지기 때문에 크림을 듬뿍 바르고 그리고 지연시키시는 게 좋고, 저는 한 십팔, 십팔 분 정도 됐는데 다 건조가 잘 됐어요. 그래서 세수하실 때는 반드시 미지근한 물로, 어, 폼 세안을 하시는데, 폼 세안 안 하시는 분들은 조금 거칠거칠하다 이렇게 느끼실 수도 있으니까 폼 세안 꼭 하시고, 어, 그리고요, 가슬가슬해요. 그래서 물을 충분히 먹인 다음에 불린 다음에 살살 롤링 하시면서 세안하시는 게 피부 자극 없이 말끔하게 세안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일단 세수하고 올 건데 세수하기 전에 지금 보시게 되면 피부톤하고 똑같잖아요. 미백이 지금 정말 어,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하얗게 된 것 같아요. 하고 돌아왔는데요. 어, 팩하고의 느낌을 물어보신다고 그러면 어, 쥐젖, 비립종, 뭐 사마귀 이런 거 다 떨어지고 거기에다가 기미, 검버섯, 주근깨 다 벗겨내고 정말 그럴 정도의 하얀 미백을 가져다 주었고요. 일단은 그리고 세수할 때 이미 내 얼굴은 아 이렇게 변하겠구나를 손끝에서 느끼면서 이 보드라움은 어떻게 표현할 길이 없고 이 반들반들한 이 광채 나는 피부는 이거를 천연팩으로 이 정도의 효과를 본다고 그러면 어 정말 돈 안 들이고 피부 관리하는 방법일 것 같아요. 정말 너무너무 촉촉하고요. 너무너무 보드랍고요. 어, 팩을 하고 나서 기분이 무슨 기분이냐면 그냥 시원하다. 이런 느낌이 들어요. 진 대박이고요. 소사님들, 어, 이거는 과장도 아니고 뭣도 아니고 진짜 아무것도 아닌데요. 정말 진짜 배공 미백을 가져다 줍니다. 거기에다가 탄력도 올라가서요. 탄력도 정말 단단하고요. 이루 말을 할 수가 없어요. 소사님들 이 팩 안 하면 손해. 어, 피부과에 가서 곡물팩 하셔도요. 이만한 곡물팩은 어, 아마 돈 많이 달라고 할 것 같아요. 저는 흥분해가지고 제가 세수할 때도 흥분해서 옷을 다 버리고 왔는데요. 정말 지금 스킨도 안 바르고 아무것도 안 바르고 팩만 딱 하고 왔는데 이 광나는 이 이마를 한번 봐주세요. 정말. 아, 어, 이, 이 어떡할 거예요, 이거. 정말 너무너무 좋고요, 선생님들. 우리의 피부가 정말 이렇게 많은 고민을 안고 있잖아요. 좀 맑고 탄력 있고 기미 잡티 관리도 하고 사마귀나 검버섯 쥐젖 좀 떨어지고 제발 좀 이런 것들의 방해를 좀 아무리 받아도 우리가 꾸준하게 계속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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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시면서 관리하시면 꽃놀이 가실 때 꽃핀 얼굴로 우리 선생님들 나들이 하실 수 있을 거예요. 저녁 시간 잘 보내시고요. 어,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드리고요. 좋은 시간 보내시기 바랍니다.